구호또래 이명입니다. 네, 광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Morning Star Season 2 with 조동원 형제와 함께하는 새벽기도 시즌2가 오전 6시 본관 3층 에베네셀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목사님 말씀처럼 저 너무 게을러서 새벽기도 저도 잘 못 깨우는데 또 이번 한 주 여러분들도 꼭 새벽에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하루하루를 드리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광고 보실게요. 네, 대학부 여러분 까먹지 않으시죠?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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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 제가 만들었던 거. 아, 너 까먹었나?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시작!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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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 자, 이겁니다. 해볼게요. 자, 대학부 연합 이웃 사랑 사역이 있대요. 그게 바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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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돕는 대상은 성내동 일대에서 폐지를 수집하여 살아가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고요. 동참 방법은 6월 21일 21일까지 폐지와 헌책을 가져오셔서 오경애 엘더님에게 폐지와 헌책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폐지와 헌책을 모아서 대학부에 가져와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내보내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광고 보실게요. 네, 아, 이거 제가 <laughs> 대청연합을 표현하는 건데, 이게 제가 그 대학 청년부 오륜교회 사이트에 들어갔어요. 딱 들어갔더니 대학 청년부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딱 클릭했더니 이렇게 쫘라라라락 나온 거예요. 그래서 대학 1부부터 여기 뭐냐 헵시바 자매 청년부까지 뭐 맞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까지 그쪽이 나와 있어요. 자, 내가 왜 이걸 가져왔는지 제가 지금부터 또 광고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 대학 청년부 연합을 제가 표현하기 위해서 기차로 이렇게 이었었는데, 대학 청년부 연합 주간 금요 철야 예배를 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으로 하냐면 퀴어 문화 축제와 동성애 현실을 바라보며 영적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대학 청년부가 연합하여 모이는 것인데요. 날짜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저녁 8시 30분이고 오륜교회 본관 비전홀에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강사는 이요나 목사님이십니다. 아니, 목사님이신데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연아 목사님이시고 탈동성애 인권포럼 대표님이신데, 여러분 또 이렇게 나오셔서 또 동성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올바른 이해와 또 우리가 그 동성애를 바라볼 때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기독교적인 그런 가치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우리 이번 주 금요일 날 꼭 나오셔서 또 금요철야 예배로 하나님께 또 기도함으로써 나아가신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광고 보실게요. 네, 또 연합이 나왔어요. 2015년 여름 사역 준비를 위한 대학 청년부 연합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주제는 The Basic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기초? 맞나요? 모르겠다. 하여튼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 날짜는 6월 22일 월요일부터 25일 목요일까지고요. 시간은 제가 맨날 오전 6시 본관 3층 에베네서 홀 이렇게 하니까 맨날 6시로 생각하는데 이때는 6시가 아니에요. 이때는 오전 5시 45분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더 15분 더 일찍 일어나셔서 오전 5시 45분에 오륜교회 본관 1층 그레이스홀에 나오셔서 특별 새벽 기도에 같이 동참해 주시면 되는데요. 정경호 목사님과 또 공인현 선교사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또 이렇게 여름 사역 준비를 위해서 우리 모두 새벽을 또 깨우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광고 보실게요. 네, 6월 14일 밀공동체 중보기도의 인도자님은 최준영 리더님이십니다. 네, 오늘도 리더님과 함께 우리 공동체를 세워나가시는 우리 밀 공동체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 밀디오 광고인데요. 이번에 밀피디 식사권이 주어졌어요. 이것을 받고 싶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피디님과 함께 이제 사진을, 아니, 사진이 아니라 식사를 하고 이제 인증샷, 이거 인증샷인데 되게 어딜 갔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되게 맛있었나요? 왜 표정이 이러실까? 네, 좀 궁금하긴 하지만, 네, 굉장히 지금 이걸 다 먹어버리겠다는 그 표정으로 지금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우리 밀디오 들어주셔서 이렇게 인증, 이렇게 받고 싶지 않아요? 같이 밀피디와 식사 한번? 네, 별로 안 하시고 싶어 하신 것 같지만 그래도 여튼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라고 다음 사진 보실게요. 네, 이분들은 대학 3부님들이십니다. 대학 3부, 갑자기 뭐 대학 1부라 가지고 뭐 한다냐 이렇게 좀 궁금하시겠는데, 이게 바로 저희 광고할, 아니 저희 이제 뭐냐 이게 뭐, 네, 밀디오 할 때 저희 이제 힘내라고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이제 밀디오 하는 거 아시고 이렇게 와가지고 간식 주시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현장 스케치라고 할까, 되게 쑥스러워하시는 우리 밀피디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광고. 네, 그래서 오늘 쭈부쭈부쭈부쭈부쭈 무리는, 네, 오늘은 <laughs> 쉽니다. 왜냐하면 재정비와 또 시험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쉬고 다음 주부터 다시 방송 시작되니까 오늘 갑자기 나 오늘 밀도 들어야 돼 하면서 8시 반에 켰는데 아무것도 안 들릴 거예요. 삐 이 소리만 들릴 겁니다. 그래서 안 하니까 여러분 좀 헷갈리지 마시고 다음 주부터 다시 방송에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속으로 간식 담당자, 아니, 담당자가 아니라 속으로 간식 당첨자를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양념반 후라이님이 뭐라 해야 되나 이거? 못 오셔가지고 오늘 <laughs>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하위 물랭님 또 당첨되셨으니까 받아가시면 되고, 사용 상품에 커피숍 이용권 독강이단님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 속으로 간식, 이거, 이 당첨 이거는요, 일 공동체 예배 끝나고 뒤에 엘더님들 계시는 자리에 가셔서 타가시면 됩니다. 네. 네, 오늘 저희 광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그 하친사 동아리 광고하러 온 구공또래 엘더 심현이라고 합니다. 이거 광고를 이어갈 때마다 참 부담이 돼요. 저희가 15301 동아리인데 이거 아마 한 번도 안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들이 동아리를 만들고 나서 좀 조심스럽게 행동했어요. 왜냐면 <laughs> 15301이라고 하면은 많은 리더들이 진짜 막 헉 하면서 <laughs> 아, 이거 너무 숨막히고 너무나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들끼리도 이 모임을 만들면서도 아, 1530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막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1530이 뭐냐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각 숫자마다 의미가 있어요. 맨 처음에 1은 하루에 한 번 큐티를 하자 1이고요. 5는 하루에 5장씩 성경을 읽자에 다 5고요. 30은 하루에 30분씩 기도하자는 거에서 30이고요. 마지막 1은 한 달에 한 권 기독교 서적을 읽기 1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딱 다 들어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뭔가 많이 부담스럽고 아, 이것을 다 해야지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건가? 절대 아닙니다. 저희들이 이것을 하는 이유는 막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이제 하나님과 신앙 친밀하게 교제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마음이 열정적이게 불타오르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에게 어떠한 가이드라인, 어떠한 계기를 형성시켜주고자 하는 형성시켜주고자 이렇게 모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 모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죄송한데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제가 하라고 하면은 같이 읽어주세요. 하나님과 친해지고 싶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 이름은 구이또래 박정현 형제가 추천해준 이름인데 뽑혔어요. <laughs> 밑에 모임의 대상을 보면은 나눔을 하고 싶은 지체랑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시작하고 싶으나 큐티하는 방법이나 성경을 잘 모르는 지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왼쪽에 사진 보시면은 저희들이 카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카톡방에서 이렇게 매일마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카톡 릴레이 나눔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막 20명이라고 하면은 23명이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한 명이니까 23일에 한 번만 하루에 나눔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저희 근데 나눔방 보시면은 몇몇 분들은 그냥 나눔을 보고 싶어서 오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막 꼭 여기 나눔 동아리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서 막 글을 올려야 해 막 이런 부담감이 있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 그냥 나눔을 보고 그 은혜를 같이 공감하고 체험하기 원하시는 모든 지체분들은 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들이 이번에 새로 진행하게 될 큐티 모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토요일 2시에 일단 반이 형성됐어요. 근데 토요일 2시가 아니라 다른 시간에 QT 모임을 한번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저에게 저 연락처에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어느 날짜에 몇 시에 몇 시부터 QT 모임 하고 싶은데 혹시 가능한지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은 사람 숫자를 제가 한번 종합해가지고 그 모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영상은 지금 좀 안 돼서 광고부터 할게요. 저 수련회 광고하러 나온 9일도래 오경애 리더입니다. <laughs> 제가 매주 매주 나와서 좀 형식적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날마다 열심히 광고를 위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들어주세요. 네, 저희 등록 이번 주에도 할인된 가격에 하실 수 있어요. 얼마죠? 그죠? 55,000원. 5,000원이나 할인된 가격에 오늘까지 할 수 있으니까 등록은 제가 6시 50분까지 마감을 할게요. 그래서 소그룹 모임 끝나고 6시 50분까지 저 뒤로 오시면 저랑 저 준영 형제가 같이 접수를 도와줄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저 형제를 찾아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수련회 스태프 지난주에 저희가 모집을 했는데 TK팀이랑 시설 인원, 아니, 네. 시설 관리 쪽이 되게 모집이 많이 안 됐어요. 그래서 형제분들 특별히 모집을 안 해주셔서 형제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네, 저희 수련회 티셔츠가 나왔어요. 그래서 가격은 얼마? 그죠? 5,000원. 5,000원 언제부터 팔 거냐면 다음 주부터 팔 거예요. 지금 목사님이 입고 계시는 저 티가 수련회 티인데 꼭 다 구매를 다음 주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수련회 영상 보기 전에 러브플로우 계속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러브플로우가 다음 주까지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까먹고 계속 책 두고 오신 분들은 다음 주에 꼭 다 챙겨가지고 오시고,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온 사람한테 페레로로쉐 드리잖아요. 오늘은 어디지? 유민이 자매님, 네, 나와주시겠어요? 유민이 자매님이 거의 이삿짐 한 박스에 가득히 책이랑 폐지를 가지고 아버님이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 러브플로우도 집회 끝나고 6시 50분까지 계속 책 수거하고 있으니까 뒤쪽으로 오셔서 책 내시고 간단한 간식 같은 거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2주 전에 결혼하고요. 이제 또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는 우리 송교진 자매 인사하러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리더를 맡았던 송유진입니다. 네, 2주 전에 이제 결혼을 했는데, 네, 남편이 <laughs> 된 <laughs> 네, 사역자다 보니까 제가 아마 교회를 옮기고 이제 함께 사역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laughs> 거의 한 3년 동안 있었는데, 네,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정말 너무나 감사한 분들도 많고 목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결혼식에 와주신 분들도 계신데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유진이가 이제 남편 통해서 앞으로 사역자가 되실 분이라 사모님이 되셨는데요. 우리 유진이와 또 유진이 남편분을 향해서 손을 뻗고 같이 축복의 통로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가족 소개를 하러 나온 최이슬 엘더입니다. 네, 오늘도 새가족 두 분이 오셨다고 들었어요. 오늘 우리 오륜교회 대학부에 처음 와주신 형제 한 분, 자매 한 분 맞죠? 네, 앞으로 모셔볼 텐데 여러분들이 큰 환호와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름하고 또래하고 저희는 이제 몇 년생인지를 또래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름하고 또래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91년생 김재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96년생 김경주라고 합니다. 91년생 그리고 96년생, 96년이요? 네, 96년생 분들이 오셨는데 여러분들 손을 뻗어서 오늘 이 시간 축복할 때 여러분들 얼굴 많이 보시고 외우셨다가 지나가면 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축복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자리로 들어가셔서 다시 앉아주시면 되시고요. 오늘 라인업도 자매 두 분이 계세요. 네, 지금 부끄러우셔서 <laughs> 웃음을 터뜨리셨는데 네, 본인들 맞으시니까 앞으로 나와주세요. 쑥스러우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큰 소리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쪽 가운데로 오실 텐데 이름하고 또래하고 그리고 혹시 리더분 중에서 새가족 리더분들 중에서 같이 하신 분들 계세요? 새가족 리더 같이 하신 새가족 리더분들 앞으로 나오셔서 지난 3주 동안 어땠는지 들어볼 텐데요. 먼저 이름하고 또래하고 네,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할게요.
96년 또래 박혜지입니다. 96년 김아름입니다.
네, 저 새가족 리더 구이또래 박종혁입니다. 네, 아름이랑 혜지랑 많이 만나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소그룹에 한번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다음 저랑 한번 했는데, 되게 96또래 친구들답지 않게 되게 생각하는 게 되게 이렇게 어른스러워요. 일을 좀, 이게 사회생활을 좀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그리고 전도한 친구가 누구였지?
해수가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해 있었는데 간호사예요. 간호사를 전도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영향력 있는 전염성 있는 그리스도인인 것 같고 <laughs> 아무튼 아름이랑 혜지가 공동체에 잘 적응할 수 있게 네, 여러분들 함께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대학부에 96또래 되게 많죠. 96또래 친구분들 많으니까 새 친구를 위해서 같이 축복하도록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그리고 장건우 소그룹에 들어가게 될 텐데 같이 소그룹 하게 될 친구들도 나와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96또래 분들과 장건우 소그룹 분들 앞으로 나와서 축복해주세요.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은혜의 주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사랑의 주님이 함께 하시네.
네, 축복합니다. 여기 장건우 리더님 따라서 같이 들어가 주시면 되세요. 네, 오늘 모든 광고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소그룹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